왜 카메라 없다고 생각하는데 <laughs> 경직된 모습. 자, 우리 에이에스 전화 중에 제일 많은 증상이 뭐야?
경,
지용,
어?
아, 예?
에이에스 문의 오는 것 중에 제일 많은 증상.
아, 이제 헛돈다.
헛돈다.
모터 헛돈다.
그리고 어, 휠테이프 관련해서 휠테이프가 마모가 빨리 된다.
그리고 휠테이프 마모가 빨리 된다. 한쪽만 된다.
어, 그리고 그리고 언덕길 관련해서
한쪽 쏠린다. 이런 느낌 거 많죠.
언덕길 관련해서요?
어, 한쪽으로 쏠린다. 그리고 언덕길 잘 못 올라가요.
전에 갔던 데 못 간다.
그런 전화 많죠.
이런 거 많죠.
예, 그러면은 그게 원인이 뭔지를 한번 보자고. 자, 들어온 지 얼마나 <laughs> 신입.
네.
얼어가지고 누가 때리냐? <laughs> 자, 지금 타이어 우리가 규정된 압으로 육십오에서 칠십이잖아.
네. 네.
그걸 놓았을 때 지금 언덕길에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고. 자, 무거운 사람 누구야? 한번 타봐.
제?
어, 일로 와봐. <laughs> 자, 평소 올라가던 대로 한번 올라가 봐. 자, 내려갈 때도 천천히. 자, 돌아서. 자, 이제 천천히 한번 올라가 봐. 아주 천천히, 최대한 느리게. 천천히, 천천히. 자, 미끄러지고 그런 거 느껴?
아니요?
그치?
크게
천천히 올라가고 뭐 이런 거 문제 없지. 자, 돌아서. 자, 내려갈 때도 최대한 천천히 한번 내려와 봐. 천천히 쭉, 음. 자, 쭉 내려와 보고. 오케이, 이제 바람을 한번 빼보자. 자, 바람을 오십 피에스아이로 맞춰봐봐.
오십 피에스아이.
어 약간 벌써부터 쌩쌩하는데.
음, 올라가 보자. 쭉. 어때, 아까랑?
어, 좀 덜, 덜 올라가요. 아까는 이 정도 밀면 그래도 잘 올라가요.
음. 자, 천천히 한번 올라가 봐. 천천히, 최대한 천천히. 아주 많이 미끄러지지 않네.
근데 오른쪽으로 쏠려요.
뭐야? 조금 더 빼보자. 사십. 음, 삼십오까지 빼보자. 삼십오. 대부분 헛바퀴가 돈다고 하, 하거나 아니면 언덕길 잘 못 올라간다고 하시는 분들 공기압을 찍어보면은 이십오에서 삼십 정도 들어있거든. 어. 자, 바람을 더 빼봅시다. 삼십에 맞춰봐요. 삼십에.
삼십 피에스아이.
음. 자, 눌러봤을 때,
아직 조금.
그치? 약간 들어가지. 그러니까 대부분 이렇게 눌러봤을 때 지금도 빵빵하잖아.
네.
이러면은 공기압이 있다고 생각을 하셔. 어? 바람을 놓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거든.
저 뭐 그럴 수도 있겠다.
근데 지웅이가 타봤지만은 아까 규정된 압력이 들어갔을 때보다는, 그치?
좀, 예, 조금 덜 올라가고 내려갈 때도 바로 안 멈춰요.
어, 이제 느낌이 오지. 좀 덜 올라가는 느낌이 들고.
살짝 당겨도.
그치? 신기하네. 어떻게 이렇게 앉아 있을 수가 있지? 뒤꿈치 붙여봐.
이미 붙이고, 오!
와, 대박.
절대 안 갑자기 신기해.
이게 가능해? 아니, 뒤꿈치를 붙이고 어떻게 앉아 있을 수가 있어? <laughs> 해봐. <laughs> 잠깐.
저 안 돼요, 저 안 돼요.
뒤꿈치 붙이고 더 접어, 더 접어. <laughs> 자, 우리나라 표준 경사로 칠 도 되는 경사로로 올라갈 때, 자, 어때?
어, 완전 헛, 헛도네요.
그치?
아,
그러니까 고객들이 말하는 증상하고 똑같은 증상이 나오지.
그쵸.
어, 가기는 가는데 언덕길 마주쳤을 때, 그치?
잘 못 가.
휠이 헛돌고 테이프가 빨리 닳고. 자, 돌아서, 자, 내려와서 이제 천천히 다시 한번 올라가 보자.
한쪽으로 쏠려.
자, 천천히 올라가 봅시다. 엄마하고 그렇게 더 천천히. 그치? 그치? 타이어가 구르는 거에 비해서 휠이 더 빨리 돌잖아.
더 많이 들죠.
자, 원인 알았지?
한 번.
대부분 언덕길을 잘 못 올라가요. 그리고 좌우 회전이 잘 안 돼요. 그리고 또 아까 뭐였지?
쏠리는.
어, 쏠리는 증상 나와요. 그러면은 타이어 바람 넣으면 해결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어. 근데 힘들게 또 오시잖아. 지금 바람이 없으세요가 아니고 평소에 바람을 놓으셔야 돼요. 한 달에 한 번만 바람을 놓줘도 타고 다니는데 전혀 영향이 없잖아. 어, 그거를 얘기를 해드리면 돼. 알았지? 네. 어, 거기다 에이에스 오면은.